안녕하세요, 브릭긱스의 긱스입니다. 자, 팔월의 대장 메인 디시 드디어 나왔습니다. 원래 레스토랑 가면 메인 디시는 제일 코스 마지막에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팔월 마지막 신제품 리뷰는 아마 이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메인 디시 뒤에 나오는 디저트 있으니까요. 예, 산성 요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 채널 구독하시면 뭐 거의 모든 어, 신제품들을 빠짐없이는 아니고 예, 많이 빠르게 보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뭐 사실 제가 테크닉을 그렇게 좋아하거나 혹은 자동차에 대해서 굉장히 빠삭한 지식이 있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리뷰는 그냥 가볍게 어, 레고 위주로 이제 봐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이 제품 테크닉 사이일칠이 이 년에 한 번씩 나오는 테크닉 어, 끝판왕급 기함 제품이고요. 가격은 역시 기함답게 오십구만 구천구백 원, 뭐 쇼핑백 백 원 합치면 요새 또 이백 원 올랐잖아요. 그냥 육십만 원이라고 합시다. 피스 수는 삼천팔백구십삼 피스, 사천 피스가 조금 안 되는 피스를 가지고 있고요. 길이 오십구 센티미터, 폭 이십오 센티미터, 높이 십사 센티미터의 어마어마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실제 차를 팔분의 일로 축소시킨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제 현존하는 맥라렌 피원 하이브리드 모델을 바탕으로 어, 만든 제품이고요. 그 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거의 뭐 구백십육 마력 같은 뭐 구백 마력이 넘는 어마어마한 출력을 가진 하이퍼 슈퍼카입니다. 가격도 무려 십사억, 십오억 뭐 그 정도 할 거예요. 이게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거의 슈퍼카 중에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몇 대 안 되는 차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여유가 되신다면 예, 십사억 정도 지금 차에 묻으시면 몇 년 후에 아파트 한 실제 이 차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전조등의 형상이 이 맥라렌의 로고와 동일한 현상을 이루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맥라렌 특유의 미친 곡선들, 슈퍼카 중에서 특히나 맥라렌은 조금 더 곡선에 많이 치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 앞부분에 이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약간 웃고 있는 모습, 그래서 약간 노란색으로 이 차를 뽑으시면 노란 오리가 웃고 있는 듯한 모습이다 해서 뭐 도날드 덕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는 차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맥라렌의 곡선이 가득한 독특한 캐릭터 라인이 있는 차를 레고로 과연 어떻게 구현을 할까 굉장히 기대가 크고 또 궁금함이 많았는데, 실제 차와 비교했을 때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정면부를 보시면 뭐 보시다시피 맥라렌의 특유의 이 전조등 헤드라이트 부분을 캐릭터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재현을 했는데, 살짝 아쉬운 점은 뭐 레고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사실 어, 전면적으로 헤드라이트는 이제 유리 같은 걸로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생략이 되어 있고 엘이디 라인이 이렇게 흰색 그냥 라인으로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점, 이 부분을 엘이디로 커스텀을 하면 정말 이쁠 것 같은데 그런 부분까지는 구현을 하지 못하는 점, 그거는 뭐 레고적인 표현의 한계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차치하고, 전면적인 형태를 보시면 맥라렌이 가지고 있는 그 곡선을 정말 잘 살려주고 앞에 이 검은색 부분 그 오리의 뭐 주둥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웃고 있는 그런 부분의 면적도 실제 차와 비교해보면 어, 굉장히 동일하게 잘 뽑아내 주었다, 표현을 잘해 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일 대 팔 테크닉 제품에 그렇게 끌리지 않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앞에 어, 유리가, 차 앞문 유리가 없잖아요. 뭐 없는 게 크게 감상에 방해는 되지 않습니다만 조금 realistic함을 해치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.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굳이 뭐 테크닉 제품들, 자동차 제품을 레고로 사진 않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, 음, 이런 앞에 유리 부분이 없으면서 이제 있는 이런 약간 어색한 부분들, 하지만 뭐 이것도 레고적인 표현에서는 excuse가 된다. 이 부분, 이 시리즈를 계속 모으시는 분들은 어, 원래 그렇게 없었으니까 라고 뭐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향후에라도 조금 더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유리로 가려져야 될 뭐 창문 부분들은 별도의 파츠를 좀 만들어서라도 해주는 게 어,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정면 부분은 잘 재현을 해주었고, 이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맥라렌 특유의 이 곡선들, 뒤에 휀다 부분도 이렇게 곡선이 지고 루프 부분 이렇게 날렵하게 빠지면서 앞에도 정말 거대한 이 휀다 부분이 있고, 또 트렁크도 곡면이 이렇게 살짝 지는 그런 커브 부분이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은 어, 옆에 라인, 라인 보시면 정말 실제 차랑 좀 비슷하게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요. 음, 다만 군데군데 이렇게 레고 테크닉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군데군데 뻥뻥 뚫린 듯한 이 유격, 요런 부분들도 제가 이 테크닉을 딱히 이렇게 끌려하지 않는 부분이긴 합니다. 제가 수집하는 카테고리를 보면 뭐 레고도 있고 피규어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, 저는 그 제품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어, 그런 타입을 선호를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제가 중점적으로 수집하는 제품들을 보면 뭐 피규어나 뭐 이런 것들은 그 피규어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고, 뭐 예를 들어서 아이언맨은 핫토이라든지 뭐 인물 피규어는 제이앤디라든지 약간은 그런 고퀄리티라든지 그 재현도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뭐 수집을 하지 않지만, 만약에 제가 자동차를 모은다면 이런 레고보다는 차라리 어 약간 그 다이캐스트 제품들, 뭐 일 대 이십사라든지 그런 다이캐스트 조그만 자동차 제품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오히려 저는 더 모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근데 어디까지나 제 취향의 문제이지 이 레고 테크닉이 뭐 찌거나 뭐 안 좋아서 안 모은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엄연히 차이점이 있으니까 오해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옆면에서 보시면 이 문 쪽도 여기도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복잡한데 레고로 충분히 살려줄 수 있을 만큼 잘 살려준 모습을 볼 수 있다. 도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 모습, 또 한 번 이렇게 올라가서 멈추면 그대로 낭창낭창하지 않고 어느 정도 홀딩이 됩니다. 올라가는 이 수직으로 올라가는 이 도어가 어떻게 보면 약간 슈퍼카만의 매력이잖아요. 그리고 옆면에서 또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 휠인데, 아, 이 휠이 기존에 나왔던 일 대 팔 휠보다는 조금 더 커지고 도색도 메탈릭하게 gunmetal 칼라로 잘 해줬습니다. 브레이크 디스크라든지 브레이크 패드도 노란색으로 프린팅된 브릭으로 맥라렌 전용 패드를 넣어준 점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고, 또 뒷면을 빼놓을 수 없는데, 사실 이 피원이라든지 맥라렌 차를 보면 저는 항상 이 뒷부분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정말 뒷부분만 봐도 아, 슈퍼카구나, 정말 우리가 함부로 살 수 없는 그런 차구나라는 존재감을 뿜뿜 해주는데, 뒷부분에 이런 뒤에 백라이트 부분, 네, 맥라렌 캐릭터 고유 라인을 잘 살려주었고, 이 빵빵한 엉덩이, 제가 생각했을 땐 조금 더 빵빵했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잘 살려주었다. 그리고 숨겨진 기믹으로 이 버튼을 이렇게 돌려주시면, 태엽을 돌려주시면 어, 윙 스포일러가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점, 어, 이게 이제 공기를 딱 다운시켜가지고 차에 downforce를 발생시키는 그런 윙 스포일러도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어, 개폐 장치를 해 두었다. 뒤에 뭐 디퓨저 표현도 엄청 괜찮고 실제 차의 그 거, 거대한 디퓨저를 잘 재현을 해 주었고요. 외형적으로는 일 대 팔 레고 테크닉으로 해줄 수 있는 거의 모든 극상의 표현들을 해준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차 내부의 모습을 볼 텐데, 일단은 가장 큰 특징이라면 이런 테크닉 제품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주시면, 와, 여기가 통으로 들려요. 바로 딱 보이시는 부분이 여기 엔진룸 부분 엄청 디테일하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투명 엔진 실린더 블록 팔 기통이라 네 개짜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, 바퀴가 움직이면 당연히 이것도 울룩불룩 이렇게 움직입니다. 예, 그런 부분도 잘 재현이 되어 있고, 뭐 이렇게 뒤에 배기 파이프 라인부터 해서 엔진의 이런 메카닉적인 부분들 엄청 디테일하게 테크닉답게 정말 차 한 대를 내가 만드는 느낌으로 이렇게 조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조립하는 맛으로 테크닉 비싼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. 그리고 뭐 조향 장치들 운전대 이렇게 움직이면 바퀴 당연히 조향되는 거 하고, 또 독특하게 얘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뭐 전기 모터 같은 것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구동했을 때 이걸 이제 엔진 돌렸을 때 바퀴가 물리면서 엔진 기어들 딱 지금 바-, 밑에 기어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뒷바퀴를 굴리면 기어들이 딱딱딱 조립돼가지고 차가 움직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. 앞바퀴를 움직, 이렇게 움직이면은, 굴리면은 안 돌아가죠. 예, 이게 후륜 구동 이런 거 특징도 다 메카닉적으로 살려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신기한 게 가운데로 놓으면은 이 기어는 돌아가는데 중립 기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엔진 실린더는 움직이지가 않아요. 아, 이런 정말 실제 차의 그 메카닉적인 거를 다 구현한 게 정말 저는 제가 이거를 창작하라 그러면 저는 <laughs> 절대 못 만듭니다. 이렇게. 예. 정말 이런 레고 디자이너의 노력과 이 메커니즘을 알 수 있는 제품은 이 테크닉밖에 없는데, 이걸 우리가 조립을 해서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메리트 중에 하나라고 봐요. 저희가 뭐 알씨카를 조립하기도 힘들고 이런 실제 차의 메카닉적인 부분을 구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. 근데 이런 테크닉 제품을 사시면 이렇게 어, 직접 구현해 볼 수 있다는 점, 정말 큰 메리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서스펜션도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차, 차체 높이가 그렇게 높아지진 않아요. 이게 워낙 슈퍼카니까 밑에 하단부가 바닥에 딱 붙어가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서스펜션이 어쨌든 구현은 되어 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제 채널의 구독자 김김지우님께서 예, 키다리튜브님에게 어, 빌려주었다가 그 제품을 제가 받아서 이렇게 리뷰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제가 조립을 하지 않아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는 점 정말 아쉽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제품 빌려주신 구독자 김김지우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자, 총평입니다. 자, 제가 오프닝에 뭐 메인 디시로 비유를 했는데 메인 디시는 맞습니다. 다만 그 종류가 뭐 육류냐 아니면 해산물이냐 뭐 그런 정도의 차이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육류를 선호하고 해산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굳이 해산물에 비유하는 건 그렇지만 어, 제가 사지 않은 이유는 오로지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취향 차이이다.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았지, 이 제품만 놓고 보면 정말 매력적이고 구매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. 다만 어, 육십만 원 조금 부담이 된다 그러면 할인을 기다렸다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나오면 그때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팔월달 대장, 어, 레고 맥라렌 피원 구독자 김김지우님이 협찬해주신 이 제품 같이 살펴보았고요. 어, 제가 테크닉이라든지 뭐 자동차에 그렇게 깊은 조예가 없어서 이렇게 라이트하게 설명을 드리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면서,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말고도 뭐, 뭐 자동차 전문 채널에도 요, 요번에 맥라렌 뭐 광고 받아가지고 찍은 것도 있고, 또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상세하게 리뷰를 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레고 소식 뉴스 제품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제 채널에서 빠르게 레고 신제품 리뷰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모자가 없으니까 너무 어색하네. 약간.